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금요일인데, 예, 대체 힘으로 오늘도 쉬게 됐어요. 그래서 집에 있게 되었답니다. 아, 이쪽에는 거실 창가 쪽에다가 다육이들을 이렇게 놓고 키우는데요. 요 맨 위에가 지금 에오니엄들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좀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예, 창문을 요즘에 많이 열어놓고 출근을 하는데, 이쪽 창문은 닫아 놓고요. 이쪽만 열어주고 그리고 출근을 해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예, 현재 영상 5도를 가리키는데, 다육이들이 지난번에 물을 한 반쯤 챙겨주고 지금 요 아래랑 이쪽 아래 그리고 이쪽에 일부 조금 물을 챙겨줘야 되는데, 제가 어제 이렇게 저면관 수통에 또 이렇게 넣어놓고요. 또 여기는 이렇게 물 빠지라고 이렇게 건져놨답니다. 요 아이 블랙 캐시미어, 예, 요 화분이 이뻐가지고 여기다가 분갈이 하다가 얘가 몸살을 많이 앓았어요. 그래서 저면관수를 한 일주일 이상 했더니, 예, 생장점이 이렇게, 예, 초록초록 건강하게 이제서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예, 여기가 지금 호야가 이렇게 줄기를 타고 조금씩, 예, 성장을 많이 했는데, 한 3년 전에 모종포트에 조그마한 걸, 예, 키웠거든요. 그런데 꽃 보기 힘들다 그러잖아요. 지금 바닥에 나서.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꽃몽우리가 생겼어요. 살면서 제가 호야꽃을 제가 직접 눈으로 보는 거는, 예, 처음인 것 같아요. 꽃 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이쪽에는 베란다 쪽에 이렇게 다육이들을 키우는데요. 지난주에, 예, 새벽 5시까지 하엽 떼고 물 챙겨주고, 예, 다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화분까지 이렇게 맞춰서 진열을 하다 보니까 새벽 5시가 되더라고요. 쉬는 날 좀 무리해서 다육이들을 이렇게 관리해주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많은 아이들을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물 줬더니, 예, 골드윈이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그리고 이쪽에 립스틱이 뭐 젤리처럼 이렇게 바뀌었죠. 예, 이 아이는 젤리처럼 되는 아이가 아닌데, 예, 물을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여기 매창도 이렇게 톡 터질 것 같아요. 아, 이런 모습 보면, 예, 빨갛지 않더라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 론데리를 여기다 이제 꽃피라고 갖다 놨는데 조금 추운가 봐요. 꽃이 좀, 예, 쪼그라진 느낌? 예, 그렇게 보이죠? 예, 선반 맨 위에 있는 아이들 한번 이렇게 봅니다. 여기는 이렇게 적심해 가지고 자구 나오라고 올려놨고요. 또 지난주에 적심해서 바로 분갈이 했던 아이들이에요. 뿌리도 안 내렸는데 마데카솔 발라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은 이렇게 쪼로리, 예, 위에다가 손 닿지 않는 데다가 이렇게 두고요. 예, 잘못해서 물을 주면 썩을 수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둥근잎 빛이 흐리대도, 예, 이렇게, 예, 여기다가 화분마다 꽂아 가지고 이렇게 놔뒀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야곱센인데 거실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햇볕을 좀 봐야지 이뻐지잖아요. 그래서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얘가, 예, 죽을 뻔한 아이를 이렇게, 예, 적심해 갖고 키웠는데 원래 처음에, 예, 성장할 때보다 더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해갖고 화분보다 더 그 길이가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왔어요. 그래서 여기다 한번 둬봤답니다. 그리고 나나 후코미니도, 예, 분갈이를 새로 하고 또 뿌리가 있기 때문에 물을 한번 줬어요. 그리고 밀도, 예, 꼭대기에다 이렇게 올려놨고요. 저기는 아르제, 그 옆에는 백봉이고요. 예, 석연화는 이렇게 쪼글쪼글하죠. 예. 그리고 블루에프도 요 아이는 좀 물고픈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갖고 얘도 이번에 분갈이 다시 해줬고요. 이렇게 맨 윗칸에는 제가 손이 자주 닿지 않아도 되는 아이들, 예, 올려놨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지난주에 정리를 하면서 아이들을 다 쭉 이렇게 정리해서 넣어놨어요. 예, 레옹 보세요. 예, 요 화분에 조금 작아 보이긴 한데 그래도, 예, 뿌리가 좀 깊어 가지고요. 이렇게 롱분에, 예, 예쁘게 성장하고 있어요. 요 화분은 다육앤 꼬꾸리님이, 예, 몇 년 전에 두 개를 선물해 주셨는데, 예, 여기다 이렇게 분갈이 해줬답니다. 예, 랑콤이, 예, 빨갛게 물들었다가 또 이렇게 물이 빠졌어요. 예, 카시오 조금 제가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카시오 조금, 여기도 카시오 조금. 예, 여기저기 뒀더니, 예, 어디에 뒀더라 하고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나란히 이렇게 놔뒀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무지개 여신, 그리고 이 아이는, 예, 홍포도.
예, 홍포도 키우기 힘든데 제가 세 번째 드린 아이는 이렇게 몇 년째 잘 살아주고 있어요. 그렇게 춥더니 요즘에 좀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낮 시간에는 예, 봄 날씨 같으죠. 그래서 예, 요즘에는 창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출근하는데 예, 오늘도 제가 이렇게 창문을 열어놨어요. 어, 저쪽에 예, 요 아이가 노을이에요, 노을. 예, 저희 집에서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여기 돌베개 한 아이는 수영 옆으로 이렇게 늘어졌었는데 어, 제가 잘라가지고 그냥 꽂아놨거든요. 근데 요즘에 뿌리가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예, 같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페리도트가 정말 이뻤잖아요. 그 아이가 목대 상한 아이가 한 1년 반 전쯤에 예, 적심을 해갖고 얼굴만 있었는데 예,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합식을 해줬는데 예, 다시 아기로 바뀌어 가지고 예, 다져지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사과꽃을 갖다 놨고요. 그리고 카시오 조금이 예, 여기도 있잖아요. 예, 이쪽은 햇볕이 잘 안 들어오는데 생장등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놨고요. 그리고 레드 환타지아 이 아이도 보낼 뻔을 몇 번 했었는데 예, 요즘에 이렇게 여기다 갖다 놨더니 라인을 살짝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는 러우인데 이 아이가 예, 대품 군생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철화로 바뀌면서 목대가 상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손원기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여기 끝에만 조금 이상하고요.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근데 이걸 뽑아버릴까 했는데 또 짱짱해요. 그래서 지금 놔둬봤어요. 예, 조금 세탁을 한다고 이렇게 예, 바구니에 넣어놓고 키우는데요. 이 아이가 미소 설방울이에요. 굉장히 이렇게 푹 퍼져가지고 거실에다가 두면은 예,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질 것 같아 갖고 여기다 갖다 놨는데 얘가 입장이 이거보다 더 길었었거든요. 그거는 좀 잘라서 정리해 주고요. 이렇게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다시 분갈이 했는데 예, 이쪽에 물을 다 챙겨주다 보니까 엄청 반질반질하고 이렇게 탱글탱글해졌어요. 그런데 이쪽에 상처가 있는 거 보니까 아마 화분을 엎질러서 못 쓰게 됐죠. <laughs> 예, 레드베리 매번 보여드리죠. 너무 이뻐요. 요즘에 색깔을 조금씩 조금씩 예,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도 있고 예, 여기도 있어요. 아, 땡글땡글 너무 이쁘죠. 그래서 레드베리는 예, 제가 거의 해마다 드렸던 것 같아요.
아, 가이아 예쁘죠? 아, 얘는 진짜 이렇게 보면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키핑장에 있을 때는 진짜 이쁘게 그렇게 컸는데, 예, 확실히 집에서는 그 이쁜 모습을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예뻐요. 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행복한 날 보내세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예, 감사합니다.